자, 클리어 한 번, 드라이브 한 번. 클리어 쭉 가운데 왔다가 드라이브 쭉, 쭉. 하나, 둘, 쭉. 드라이브 땅, 쭉. 안녕하세요. 클리어 쭉. 하나, 둘. 하나, 둘, 쭉. 하나, 둘. 드라이브 좀 더 임팩트 있게. 둘, 땅. 하나, 둘. 클리어 쭉. 하나, 둘. 자, 왼발 띄우면 안 돼요. 왼발 딱 붙어. 쭉. 자, 준비. 하나, 하나, 둘. 자, 클리어가 스윙 여기서 나오잖아요. 빼줘야 돼요.
네, 여기서 하는 거지?
네. 오른발을 빼봐요. 오른발을 뒤로 하면 자연스럽게 몸이 옆으로 돌아요. 자연스럽게. 준비. 클리어. 그쵸? 드라이브 톡. 오케이. 자, 몸 옆으로 틀어주고, 그쵸? 드라이브 딱. 하나, 둘, 쭉. 드라이브 쭉. 그쵸? 클리어 쭉. 하나, 둘, 오케이. 하나, 둘, 쭉. 드라이브 딱. 클리어 직선으로 쭉. 하나, 둘, 클리어, 클리어. 내 머리 위에서 쳐봐요. 쭉, 그쵸? 하나, 둘. 내 머리 위에서 쭉. 하나, 둘, 그치. 내 머리 위에서 땅. 하나, 둘. 교대할게요. 클리어 드라이브. 자, 하나, 둘, 쭉. 드라이브 땅. 자, 클리어 높게 쭉. 하나, 둘. 클리어 쳐주고 땅. 왼발 먼저 떨어지면 안 되죠. 왼발이 떨어질 때 스윙. 네, 왼발 떨어질 때, 그쵸? 드라이브 딱. 왼발 들고 있다가 떨어질 때 하나, 둘. 하나, 둘, 쭉. 그쵸? 드라이브, 그치? 드라이브 좀 더 빠르게. 드라이브 세게 치지 말고 빠르게.
빠르게.
드라이브를 세게 치는 게 아니라 빠르게 치는 거예요. 드라이브는. 쭉! 빠르게 톡! 그쵸? 하나, 둘, 땅. 드라이브 쭉! 클리어 높게 땅. 드라이브 땅.
근데 여기서 스텝을 어떻게 해야 돼?
깽깽이 스텝.
깽깽이?
왼발 왼발 오른발.
왼발.
왼발 왼발 하면 자연스럽게 왼발이 떨어져요.
근데 지금 막 이렇게.
왼발 그쵸, 그쵸, 그치. 왼발 떨어질 때 항상. 자, 하나, 쭉, 그치. 드라이브, 땅. 왼발 떨어질 때, 툭. 자, 이것도 몸이 앞으로 나오면서 때려야죠. 쭉, 둘, 준비. 왼발 떨어질 때, 땅. 깽깽이로 가요. 깽깽이로. 쭉. 깽깽이로 가요. 쭉. 하나, 둘. 드라이브 어떻게 쳐요? 드라이브. 빠르게. 툭, 쳐. 자, 높게 내 머리 위에서 땅. 드라이브 쭉. 높게 쭉 쳐. 드라이브 땅. 한 번 더. 쭉. 네, 드라이브, 드라이브, 푸시. 준비. 드라이브 쭉. 드라이브 땅. 푸시. 백푸시, 백푸시. 드라이브 쭉. 드라이브 땅. 푸시 쭉. 자, 스텝 다시 알려줄게요. 스텝. 오른발로 드라이브 쳐봐요. 들고 왼발 오른발. 그래서 바로 나가는 거예요. 치고 내려오는 게 아니라 친 다음에 바로. 라켓 항상 들고 하나 둘 하나 둘. 자, 오른발 나왔죠? 왼발 오른발. 그쵸? 그쵸, 그쵸. 하나 둘 하나 둘 쭉. 그쵸? 하나 둘 하나 둘 왼발 쭉. 그치. 한 번 더. 하나 둘 쭉. 하나 둘. 그쵸? 한 번 더. 드라이브 쭉. 드라이브 땅. 들어오면서 쭉. 그치. 하나 둘 하나 둘 들어오면서 땅. 그치. 할 때 꽉 잡아봐요. 그립을. 쭉. 하나 둘 꽉 잡아. 쭉. 그치. 하나 둘 하나 둘 푸시 땅. 자, 안 뜨게. 하나 둘 하나 둘 푸시 쭉. 한 번 더. 하나 둘 하나 둘 푸시 땅. 교대할게요. 자, 반대. 드라이브 드라이브 푸시. 드라이브 쭉. 드라이브 땅. 푸시 쭉. 라켓 들어야죠, 라켓. 하나 둘. 라켓 들고 와요. 치고 내려가잖아. 치고 든 상태에서 스텝 오는 거예요. 라켓 항상 내 명치 앞에. 하나 둘 하나 둘 들고. 그쵸? 준비. 하나 둘 하나 둘 푸시 땅. 치.
하나, 둘, 하나, 둘, 푸시, 땅, 치. 쭉! 하나, 둘, 푸시, 쭉, 치. 자, 하나, 둘, 하나, 둘, 푸시, 땅, 쳐. 드라이브 쭉, 드라이브, 땅, 푸시, 쭉. 치. 너무 빼지 말고. 하나, 둘, 쭉, 푸시, 땅, 쳐. 하나, 둘, 하나, 둘, 푸시, 땅. 자, 임팩트로 쭉, 쭉, 푸시 잡아. 그렇지. 한 번 더. 쭉, 하나, 둘, 푸시, 땅. 교대할게요. 드라이브랑 스텝 똑같아요. 드라이브 어떻게 해요? 사이드 스텝으로 치죠. 이건데 아래를 잡는 거예요. 아래를 잡는데 이렇게 아니라 이렇게. 그래서 넘겨주는 거예요. 살짝 톡. 똑같아요. 근데 아래로 오면 올수록 자세를 낮춰야겠죠. 자세 낮추면서 톡 앉았다가 둘, 최대한 안쪽에. 준비. 자, 하나, 둘. 이게 아니라 여기서 치는 게 아니에요. 살짝 대봐요. 하나, 자, 여기 먼저 준비. 하나, 둘, 없죠. 하나, 둘. 하나, 둘, 준비. 하나, 둘, 그쵸. 하나, 둘, 그치. 쭉, 그쵸. 하나, 둘. 자, 여기서 이게 아니라 뻗고 나가는 거야. 뻗으면서 나가는 거야. 접히지 말아봐요. 뻗으면서 나가요. 하나, 둘, 그쵸. 자, 라켓 너무 눕히지 말고 라켓 좀 세워줘요. 눕히지 말고. 안녕하세요. 쭉. 하나, 둘, 그치. 쭉. 준비. 하나, 둘. 쭉. 쭉. 지금 보면 라켓 면이 맞을 때 이게 아니라 앞으로. 한 번 더. 앞으로. 톡. 지금도 눕히지 말고 앞으로. 하나, 아, 여기. 하나, 둘, 준비. 하나, 둘. 가야죠. 쭉, 지. 쭉. 하나, 둘, 자세 맞춰요, 자세. 쭉, 지. 하나, 둘, 지. 땅, 쭉. 하나, 둘, 준비. 쭉. 하나, 둘. 자, 쭉. 몇 개를 놓쳐요, 지금? 쭉, 쭉. 둘. 쭉. 지금도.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교대할게.
뒤로 가요, 뒤로. 자. 하나, 둘. 하나, 둘. 쭉. 쭉. 이거 치잖아. 살짝 안아주는 느낌으로. 톡. 여기 먼저. 하나, 둘, 준비. 하나, 둘. 이게 그립이 끊겨요, 계속. 지금 보고 어떻게 치냐면, 이렇게 치잖아. 이게 아니라, 어떻게 해요? 라켓 끝까지 가만히 있죠. 톡. 그치. 하나, 둘. 라켓 끊지 마요. 지금도 끊잖아. 톡. 안아주는 느낌으로. 톡. 그치. 여기 먼저. 톡. 하나, 하나, 둘, 준비. 쭉. 하나, 둘. 쭉. 하나, 둘. 자, 하나, 둘. 쭉. 그치. 딱. 하나, 둘. 그치. 쭉. 하나, 둘. 하나, 둘. 뒤로 가요, 뒤로. 쭉. 뒤로 가요, 뒤로, 뒤로. 쭉. 하나, 둘. 하나, 둘. 치지 말고 살짝 안아줘요. 살짝 톡, 톡, 그치. 톡, 안아줘요. 둘. 하나, 둘, 세 개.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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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양쪽 클리어. 클리어. 쭉, 저. 쭉. 준비. 하나. 지금도 여기서 나온 게 아니라 들어서 이제 어깨를 확 열어줘. 쭉. 팔꿈치 더 위로. 딱. 준비. 팔꿈치 위로, 위로. 쭉. 하나, 둘, 땅. 준비. 하나, 둘, 쭉. 스텝 어떻게 해요? 쭉. 하나, 둘, 땅. 그치. 맞을 때는 내 위에. 시선 위로. 쭉. 그치. 하나, 둘, 땅. 오케이. 쭉. 그쵸. 쭉. 자, 어깨 어떻게 하라 했어? 어깨. 땅. 어깨 어디 있어요? 쭉.
잘못했어. 오케이.
맞을 때 공이 앞에 있으니까 클리어가 안 나는 거예요. 위에 있어야지, 위에. 하나, 둘, 쭉. 그치. 땅. 준비. 쭉. 지금도 팔꿈치 확 빼. 나갈 때 빼, 나갈 때 빼. 그치. 쭉. 빼. 땅. 옆으로 가요, 옆으로. 쭉. 그치. 하나, 둘, 땅. 시선 위로. 쭉.
쭉, 그쵸? 자, 옆에서 앞으로, 옆에서 앞으로, 딱. 정면 보지 말고. 쭉. 하나, 둘, 땅. 쭉, 준비. 쭉. 자, 두 개. 쭉. 그치. 쭉.
이게 좀 잡는다.
계속 여기서 나오잖아, 스윙. 뒤에서 나와야 돼. 하나, 둘, 준비. 하나, 둘, 땅. 팔꿈치 더 들어요. 쭉. 하나, 둘, 그쵸. 자, 맞으시 낚아채. 쭉, 그치. 낚아채 봐요. 땅. 말 때 손에 힘. 쭉. 손에 힘. 땅. 손에 힘. 쭉. 그치. 힘. 말 때 스윙. 쭉. 하나, 둘, 땅. 하나, 둘, 쭉. 왼발 들고, 들고, 떨어지면서. 들고, 떨어지면서. 하나, 둘, 쭉. 쭉. 땅. 자, 맞을 때 힘이 풀려서 그래요. 딱 잡아봐요. 잡아. 쭉. 딱. 그치. 팔꿈치. 쭉. 앞에서 나오지 말고 바로 뒤로. 준비. 쭉. 하나, 둘, 땅. 지금 타점이 낮아서 내려가는 거예요, 공이. 타점이 낮으니까 멀리 안 가고 딸리는 거예요. 타점 위로. 내 시선이 내 위로 가봐요, 위로. 쭉, 그치. 땅, 오케이. 시선 내 위로. 쭉, 그치. 내 정수리. 쭉, 그쵸. 하나, 둘, 쭉. 땅, 준비. 하나, 둘, 쭉, 준비. 쭉, 그치. 옆으로, 땅. 교대할게요. Clear under. Clear 치고 언더. 반코트만. 앞으로, 옆으로 가요. 자, 클리어. 쭉. 언더. 포핸드 언더. 하나, 둘, 언더. 바로 와야죠, 발. 쭉, 언더. 발 더 와야죠, 더. 하나, 둘, 쭉. 하나. 자, 준비. 왼발, 오른발. 그치.
하나, 둘, 쭉. 하나, 둘, 오케이. 쭉. 하나, 둘. 이게 맞을 때 공이 좀 멀리 있어야 멀리 나가요. 딱 펼쳐줘야 돼요, 팔꿈치가. 네. 그리고 쓰는 게 아니라 던져주는 거예요. 그렇지. 클리어. 쭉. 하나, 둘. 하나, 둘, 땅. 언더. 쭉. 그렇지. 쭉. 하나, 둘, 오케이. 클리어. 쭉. 언더. 아이고. 한 번 더. 클리어. 쭉. 언더. 땅. 쭉. 왼발 떨어지지 말고. 쭉. 하나, 둘. 너무 가까워요, 공이. 공 멀리 두고. 그치. 쭉. 언더. 땅. 언더 낚아채요. 낚아채. 그치. 쭉. 낚아채. 쭉. 그치. 땅. 하나, 둘. 클리어. 쭉. 하나, 둘. 붙여. 클리어. 쭉. 하나, 둘. 와야죠. 쭉. Clear. Clear under. Clear. 쭉. 언더. 땅. 계속 여기서 나가잖아. 스카 한번 의식해서 쳐봐요. 준비. 공 날라오면 바로 손목 이게 아니라 세워. 그치. 준비. 바로. 그치. 쭉. 하나, 둘. 자, 바로. 그치. 시선은 내 위에서. 내 위에서 쭉. 하나, 둘. 바로 내 위에서 쭉. 하나, 둘. 그치. 준비. 쭉. 어디다 쳐, 어디다. 클리어, 클리어. 멀리 쳐, 멀리. 쭉. 그치. 둘. 멀리 쳐, 멀리. 멀리. 둘. 자, 멀리. 쭉. 그치. 자. 한 번 더, 한 번 더. 준비. 멀리 쳐요, 멀리. 자, 하나, 둘. 언더를 이게 아니라 아래에서 위로. 지금 치는 거 보면 이렇게 쳐요. 옆으로 빠지잖아. 아래에서 위로.
클리어. 쭉. 아래에서 위로. 그치. 쭉. 하나, 둘. 자, 시선 앞에 봐요. 시선 앞에 봐, 앞에. 쭉, 그치. 쭉. 하나, 둘. 때리지 말고. 쭉. 천천히. 톡. 클리어. 쭉. 언더. 딱. 한 번 더. 쭉. 하나, 둘. 클리어. 쭉. 헤어핀. 딱. 맞는데 옆으로 가잖아, 헤드가. 앞으로 가야 돼. 클리어. 쭉. 헤어핀. 쭉. 그쵸. 하나, 둘, 쭉. 헤어핀. 쭉. 헤어핀 치지 말고 살짝. 갖다 대기만 해, 대기만 해. 쭉. 대기만 해요. 쭉. 대기만 해. 그치. 쭉. 대기만 해. 또. 자, 미리 빼지 말고. 스톱. 딱. 이게 아니라. 스톱. 그쵸. 준비. 팔꿈치, 팔꿈치. 팔꿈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다시. 팔꿈치. 하나, 둘. 팔꿈치 빠지면서 또. 하나, 둘. 그치. 빠지면서 쭉. 하나, 둘. 그치. 쭉. 하나, 둘. 그쵸. 다리 버텨요. 쭉. 그치. 쭉. 다리 버텨. 쭉. 그치. 자, 하나, 둘. 교대할게요. 스매싱 헤어핀. 아, 클리어 헤어핀. 팔꿈치. 아, 다시. 팔꿈치. 쭉. 하나, 둘. 클리어. 쭉. 언더. 다시. 아, 헤어핀, 헤어핀. 쭉. 헤어핀. 쭉. 그쵸. 클리어. 쭉. 헤어핀. 딱. 그치. 왼발 고정해야죠. 왼발 고정. 쭉. 그치. 높게. 멀리. 쭉. 멀리 쳐, 멀리. 딱. 하나, 둘. 자, 네 개. 멀리. 쭉. 헤어핀. 쳐. 쭉. 하나, 둘. 마지막.
마지막 클리어 쭉. 하나, 둘. 뛰어야죠. 쭉. 하나, 둘. 팔꿈치 앞에서 나가지 말고 바로 바로 빼. 바로 바로. 그치. 바로. 그쵸. 딱. 쭉. 높게 멀리 멀리. 내 위에서 시선 내 위에, 시선 내 위로 쭉. 그치. 둘, 네 개. 내 위로 시선 쭉. 하나, 둘, 두 개. 쭉. 수고하셨습니다.